우리 아이가 경험하고 있는 혹은 경험하게 될 수학 연산이 어떤 거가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첫 번째로는요, 초등학교 수학인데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요, 초등학교 수학은요, 그 전체적인 과정이요, 약간 연산의 연장이라고 봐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중학교 수학에 올라가면 개념 자체가 중요한 경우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무리수라든지 이런 숫자의 개념이나 피타고라스의 정리 등 그 개념과 성질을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요. 초등학교 수학은요, 기본적으로 그 수를 다루는 그 연산 자체를 교과서에 많이 넣었기 때문에 연산과 초등 교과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뭐 자연수 나누기 분수라든지 분수 나누기 분수라든지 이런 수의 연장이거든요. 그래서 초등학교 수학 때는 제일 익숙해져야 되는 건 숫자를 다루는 연습입니다. 그래서 숫자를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초등학교 수학에서는 숫자를 다룬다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. 중학교 수학에서는요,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요, 숫자를 다루는 거의 연장이에요. 왜냐하면 정수와 유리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숫자를 다루고요. 두 번째로는 문자와 식을 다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x, y가 붙어있는 걸 다루는 것까지가 중학교 수학의 연산이거든요. 그런데 중학교 때 다루는 문자와 식 연산을 잘 하려면요, 초등학교 때 하고 있는 이 숫자의 연산이 잘 돼야 됩니다. 이게 안 되면 중학교 때 문자와 식의 연산이 잘 될 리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초등학교 수학 연산이 어, 너무 쉽고 이 정도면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서 넘어가지 마시고, 작은 문제가 쌓여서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. 꼭 초등학교 때는 숫자의 연산을 한번 점검하시고요. 중학교 때는 숫자의 연산을 한번 점검하고 그 위에 문자의 연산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러면 이제 초등 연산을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라고 생각하는 게 오늘의 핵심이잖아요. 그쵸? 첫 번째로는요, 연산은요, 습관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연산이 한두 달 만에 정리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연산은요, 하나를 메인으로 해서 이걸 다음 달까지 끝내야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하고 있는 교과 학습 옆에 그냥 연산이라는 그 하나의 작은 종이장을 얹어서 이게 자연스럽게 상처가 치유가 될 때까지 같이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초등 연산을 할 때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요.
그 교과 과정 선행 한 학기 정도는 선행을 하잖아요. 한 학기 과정 선행을 할 때 한 권을 끝낸다는 마음으로 좀 분량을 작게 정해서 습관으로 붙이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연산 문제집을 하나를 끼고 하루에 우리 아이가 감당할 수 있는 분량을 정해서 교과 학습 옆에 그냥 하루에 십 분 혹은 이틀에 십 분 정도를 넣는다고 생각하고 같이 가야 됩니다. 저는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왜냐하면 순서상으로는 연산을 끝내고 싶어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은 아나 그렇게 되지 않아요. 그리고 실제로 한두 달 만에 연산이 끝난다 하더라도 그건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. 근데 한 달에 이 킬로그램씩 삼 킬로그램씩 뭐 일 년 동안 뺀 십 킬로그램는 잘 안 빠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연산은 무조건 작은 분량으로 습관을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아까 전에 제가 작은 승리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그래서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그 연산을 할 때마다 옆에 날짜를 적어요. 그래서 백 일이 될 때마다 너 정말 잘했어 라고 트로피를 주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습관이라는 관점에서 생활에 어떻게 붙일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고 그 습관을 붙였으면 적절한 보상을 고민해 보시는 게 중요하지, 왜 지금 해결이 당장 안 되죠? 라고 재촉을 하기 시작하면 하는 부모님도 어렵고 받는 학생들도 어렵다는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. 두 번째로 제가 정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, 연산을 하다 보면 있잖아요, 욕심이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요, 여러분들도 모르게 점점 양이 늘어납니다. 우리 이제 가슴에 손을 얹어봅니다. 여러분들 제가 보고 있지 않더라도 자 마음의 양심에 가슴에 손을 얹고요. 한 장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아이가 정말 연산을 한 장만 풀었을 때 손을 놓고 일어날 수 있나요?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적절한 분량보다요, 한 반 정도 줄이면 그게 적정한 분량이에요. 제가 많이 시켜봤을 거잖아요. 여러분들 처음에는 한 장 시키거든요. 그러다가 우리 애가 좀 탄력을 받아요. 필을 받잖아요. 그럼 한 장이 두 장 되고요. 두 장이 네 장 되고요. 어, 같은 십 분에 우리 아이가 네 장 풀어요. 어, 그러면 저는 십 분 하는 거니까 적정한 양이 아닌가요? 하다가 네 장이 다섯 장 되고 그 연산 문제가 어려워지고 연산이 기본 문제집으로 바뀌고 기본 문제집이 심화 문제집으로 바꾸고 어느새 최심화 문제집을 하루에 십 분 풀고 있는 자녀를 발견하게 됩니다. 그러다가 이제 자녀가 수학이 어려워져서 이제 놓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분량보다 좀 작게 분량을 잡으시는 게 중요해요. 시간으로 정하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 제가 예전에 공부가 뭐니에 나갔을 때도요, 어머니가 십 분으로 정해주니까 애가 하기 싫으니까 한 문제를 십 분 동안 풀더라고요. 분량으로 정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분량보다 훨씬 더 작은 분량을 하시면 그 연산이 살아남을 수 있고요. 그 살아남은 연산이 여러분들 자녀의 수학 실력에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네 페이지, 두 페이지에서 네 페이지, 그러니까 한 장 아니면 두 장이죠. 정도 내에서 분량을 정하고요. 그리고 백 일이 되면 트로피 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아이가 잘하더라도 그 텐션을 유지하는 것을 정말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초등 연산에서 중요한 교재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이제 소개드리는 그 교재는 개념 플러스 연산이라는 교재예요. 제가요, 이 개념 플러스 연산을 추천하는 이유는요, 한 가지예요. 가장 큰 이유는요, 개념 플러스 유형 기본 교재와 개념 플러스 유형 파워 교재가 있다는 겁니다. 연산은요, 그 특징상 기본과 심화를 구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대부분의 경우는 기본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연산 문제집 안에서 그 난이도를 구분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, 여기 있는 개념 플러스 연산 교재는요, 기본 교재와 파워 교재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의 수준에 맞춰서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먼저 개념 플러스 연산은요, 하 문제집 구십 퍼센트, 중 문제집 십 퍼센트로 되어 있어요. 처음 연산을 하는 학생들에게 좀 적합합니다. 하 문제집이 많기 때문에 수학을 좀 어려워하고 습관을 들이는데 목적을 두신다면 개념 플러스 연산 기본 교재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개념 플러스 연산 파워편은요, 하 오십 퍼센트, 중 사십오 퍼센트, 상 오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개념 플러스 연산 파워는요, 기본 교재에 비해 확실히 어렵습니다. 연산 중에서 어렵다는 거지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 플러스 유형 탑처럼 어렵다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연산 중에서는 어려우니까 우리 아이가 좀 감각이 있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개념 플러스 연산 파워편을 시키면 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연산 문제집을 한 과정에 여러 권 푸는 걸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. 왜냐면 안 필요하다는 게 아니라 질릴까 봐요. 한 과정에서 연산 문제집 하나, 욕심을 부리면 두 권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의 자녀의 수준에 맞춰서 기본이 중요하면 기본, 우리 아이가 좀 괜찮다 싶으면 심화, 이렇게 한 개를 기본서로 가지고 따라가면서 그 다른 문제집은 서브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초등 연산은요, 이게 약간 계륵 같은 존재예요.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마음을 알겠는 게, 하자니 귀찮고 안 해도 될 것 같고 해도 크게 티가 안 나고 약간 이런 거잖아요. 그런 문제집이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위기가 터질 때는요, 큰 위기가 한꺼번에 터지지 않고요. 방심하고 있던 작은 위기가 큰 위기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가 연산에 문제가 있는지를 한두 번 점검하는 것만으로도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수학 리스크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초등 연산을 꼭 한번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